안녕하십니까, 유정입니다. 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풍경입니다. 뭘까요? 여기 모내기 하기 위해서 지금 논을 물을 받아놓은 작은 호수입니다. 와, 이걸 정말 보고 싶었는데, 정말 깊은 호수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논처럼 물을 채워놓으면 이런 호수로 보이는 이 아름다운 우리 농촌 풍경. 와, 물이 이렇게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. 조금 있으면 모내기 철이죠. 와, 여기는 부용리입니다. 제가 모내기 할 때나 벼 벨 때나 늘 여기 와가지고 제가 이 풍경을 담아가곤 합니다. 와, 저기에서 오리들이 지금 또 먹이를 찾고 있습니다.